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글수TV입니다. 대장동의 핵심 인물인 김만배가 대장동 수익 390억 원을 숨긴 혐의로 다시 또 추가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만배가 계속 부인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대장동 일당 가운데 유일하게 다시 구속이 되어 다시 법정에 서게 됐지만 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같은 주장을 펴고 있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만배 변호인은 검찰이 1년이 지나고 나서야 기존에 존재를 했던 공소사실과는 다른 추가 수사 결과를 내놓았다고 많은 불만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구속과 기소는 심각하게 숙고를 해서 결정을 해야 하는 것인데 일단 기소 먼저 해놓고 그때랑 다르다며 다시 생각을 해보니 이제 와서 공소사실을 바꾸는 것은 매우 납득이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더군다나 남욱 변호사를 비롯하여 검찰 수사에 협조해온 민간업자들은 대장동 사업은 김만배가 다 했다며 각자 책임을 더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있는 사실을 다 털어놓고 벌을 받겠다라고 말을 했던 유동규 역시 책임질 만큼만 책임지겠다는 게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그만큼 다들 절벽에 놓인 위치다 보니 다 책임을 전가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미 주변에 2천억 원이 넘는 재산이 동결된 김만배 씨는 재구속이 된 후에 검찰이 고작 200만 원이 들어있는 계좌까지 뒤진다며 노골적으로 수사에 불만을 드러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만큼 여러 분야에서 철저한 김만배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검찰 입장에서는 무엇인가 뚜렷한 물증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부분인데요. 결국은 428억 뇌물 약속 의혹에 대한 보완 수사를 할지 관심이 모아졌으나 이번 기소에 해당 내용은 포함되지 않을 것으로 관측이 됩니다. 검찰은 김만배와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정진상 전 정무조정실장 또한 검찰 조사에서 관련 진술을 하지 않아 협의 입증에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결국 이재명 대표에 대한 428억 약정설은 검찰 입증에서는 물거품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영장 청구서는 무려 쪽수만 173쪽이나 되는데요. 173쪽이면 어느 정도인지 구독자님들도 상상하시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대표 몫이라던 428억 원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검찰 쪽 사람들은 그동안 천화동인 1호의 428억 원은 이재명 대표의 몫이라고 주장을 해왔었습니다. 노후자금이라도 하고 선거자금이라고도 했었죠. 심지어 남욱과 유동규는 그 돈을 저수지에 넣어뒀다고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런 말들은 다 사라진 지가 오래되어 버렸습니다. 결국 이재명 대표만 계속적으로 악의적 프레임에 이미지만 상처를 남겼을 뿐인데요. 검찰 측에서는 나중에서라도 계속 수사를 하여 428억에 대한 범죄 입증을 찾아내겠다고는 말을 하는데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나간 것입니까? 도대체 언제까지 수사를 하겠다는 것인지 일반 사람들이 느낄 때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입니다.
결국 검찰은 428억 약정설에 대한 수사는 진전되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고 이재명 대표는 이렇게 사실이 아닌 뉴스 보도에 따른 피해 보상을 누구한테 받아야 할까요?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댓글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다음 영상 제작 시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